감독님이 아직 도착을 안 하셔서 핸드폰으로 우선 셀프캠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퍼스널 컬러를 한번 받으러 왔는데요. 이것도 저희 이제 편집하시는 분께서 제가 여름마다 피부톤이 엄청 달라진단 말이에요. 지금 엄청 탔는데 탔다가 밝았다가 이제 반복하니까 퍼스널 컬러가 계속 바뀌진 않을까? 막 이런 게 궁금하다고 하셔서 저도 한번 갑자기 궁금해져서 처음으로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한번 받으러 왔습니다. 생얼로 와야 돼요. 근데 입 발랐는데 입도 지우라고 해서 다 지웠어요. 정말 생얼이에요.
드시면서 천천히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네. 본인이 생각하는 현재 이미지, 성숙함, 그리고 선호하는 이미지, 맑고 깨끗한 청순, 청순한 그런 이미지를 원한다.
예상되는 퍼스널 있어요?
어. 나는 왠지 이거 보면서 느낀 건데 나는 가을 쪽일 것 같아. 응.
오...
왜냐면 내가 요즘 칙칙하거든.
약간 피부도 쉽게 타시는 것도 가을의 특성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뮤트는 그 중에서 조금 더 회복이 빨라요. 그래서 약간 네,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고요.
어. 뮤트인가? 내가 생각했던. 근데 진짜 구독자님들한테 별의별 모습을 다 보여주는 거 아니냐고. 이게 너 때문이잖아.
저 머리를 가리는 줄 몰랐어요.
머리 가린다고.
<laughs> 지금 이 표에서 보시면 두 번째를 쓰기엔 나쁘지는 않으신데 조금 더 맞추자면 두 번째에서 여기 사이, 세 번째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컬러를 봤을 때는 여기 한 사 레벨 정도 되는 밝기를 가지고 계시고요.
음.
이제 피부 톤이랑 한번 비교를 해봤을 때 이십일 호로 자꾸 보면 어느 정도 차이를 지금 가지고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대비감이 어느 정도는 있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여기 피부 색소 함량에 따라 대비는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정확하게는 천호로 한번 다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음. 네.
일단 지금 화이트를 썼을 때 얼굴이 화사해 보이기는 하지만 하나로 이어진다라는 느낌은 살짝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씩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더 내려갔을 때 이렇게 단계 단계별로 얼굴에서 변화가 아주 크지는 않으세요.
저 이런 색깔 좋아하거든요.
오, 네. 부드러운 컬러가 지금 보기에도 나쁘지 않으세요. 지금 여기는 봄 라이트라고 하고요. 여기서 회색을 조금 더 섞으면 가을 뮤트가 돼요. 근데 여기 밝은 걸 썼을 때는 누구나 반사판 효과로 화사해지기 때문에 지금 얼굴이 좀 더 발달한 느낌은 아마 앞쪽에서 더 많이 드실 거예요. 그렇다고 이제 탁색이 크게 얼룩이 지거나 그러진 않으셨기 때문에 일단 여기도 무난하다라고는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쿨 톤에서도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가 여름 라이트, 뒤가 여름 뮤트예요. 청탁. 어, 묘하게 다크서클이 살짝 내려오시기는 하거든요. 이제 여기에서는 크게 막 차이를 많이 띠고 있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고채도와 중채도의 채도 차이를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서는 얼룩인다라는 느낌 조금 드실 수 있고요. 색이 살짝 빠지게 되니까 피부가 조금 더 깨끗해 보여서 너무 강한 채도는 좀 힘들 수 있다라고까지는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기에서 색을 한 번 더 빼보면 저 채도 계열이 되는데요. 오, 여기도 지금 나쁘지 않으세요?
괜찮아.
아까보다 조금 더 피부가 단정해진 느낌이 들고 있고요. 앞에 보이는 컬러가 쿨의 레드이고요. 뒤가 웜 레드예요. 쿨, 웜. 아마 여기서도 차이를 크게 느끼지는 못하실 수 있어요. 지금 찬이님께서는 그렇게까지 차이를 크게 띄고 있지는 않으세요.
응, 난 뭐 신기해.
어디 짚어드릴 부분이 없기는 해요. 웜에서는 좀 더 여기가 매끈하게 떨어지다가 쿨일 때 살짝 굴곡이 지면서 여기 그림자가 조금 더 짙어 보이거든요.
어,
어느 정도 각각의 장단점을 맞춰서 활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웜을 썼을 때가 조금 더 좋으시기 때문에
어,
안정적이다.
네, 탁색이 잘 받으신다면 뮤트 타입이 되시는 거고, 아니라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시 뜯어봐야 돼요. 그다음에 청색입니다. 탁색과 청색. 탁색을 썼을 때는 부드럽게 조금 더 연결감이 좋다라는 장점이 지금 생겨요. 선명한 걸 썼을 때 얼굴에 지나치게 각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뮤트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뮤트다 망했어.
가을 뮤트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중간해야지.
제가 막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아, 아마 가을 뮤트이셔서 worst가 겨울 스트롱일 거라서.
<laughs> 머스를 다 들고 오셨네요.
근데 내가 또 물속에 들어가면 톤이 달라져.
<laughs>
근데 나 진짜 차이가 많이 없다. 그래서 제가 막 퍼스널 컬러 나왔을 때 뭔가 사람들이 웜 쪽에 가까운 것 같아 라고 말은 하는데 뭔가 쓸 때 다 애매한 거예요.
네. 그쵸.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소프트 톤이 베스트이신 분들은 봄을 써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음.
worst였고요. 하나, 둘, 셋, 베스트예요. 오! 얼굴 훨씬 작아지시죠? 퍼스널 컬러 자체 영향을 크게 받지는 않으신 타입이네요.
않는. 아싸, 그럼 나는 다 쓸 수 있는 사람이 많았던 거야.
worst 한번 발라보시겠어요?
네네네. 나 worst 나 진짜 웃길 것 같은데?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면 좋으실게요.
기대하세요. 제가 <laughs> 이건 나도 알고 있었어. 이런 입은 난 절대 안 된다는 거. 와, 진짜 아까보다 사람 같아.
피부도 훨씬 더 화사해 보이시거든요?
피부색은 본연이 갖고 있으니까 뭐 타도 이래도 갖고 있는 본연의 퍼스널 컬러는 달라지지 않는데 그냥 밝기나 이런 것만 조절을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밝기의 영향을 좀 받아서 쓰는 화장품이 조금 더 어둡게 바뀐다면 더 예쁘고 자연스럽다까지로.
오.
그래서 요거는 저희 봉투에 명함이랑 같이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어, 네.
잘 어울리는데? 빨간색 안 어울린다는 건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우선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사람들이 선크림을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두 통 이상 사용한 선크림들을 가져왔고요. 너무 좋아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만 가져왔어요. 우선 첫 번째로 부시맨 선크림이에요.
이렇게 때려야 되나요? <laughs> 이거는 이제 튜브 타입의 크림 타입이고요. 이거는 이제 스틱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저는 이거 거짓말 안 하고 작년부터 쿠팡에서 제가 여행 갈 때나 바닷가 갈 때 사용을 해가지고 한 네 번은 시킨 것 같아요. 이건 중간중간 얼굴 덧바르는 용으로 정말 많이 사용을 했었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몸 전체에도 바르고 얼굴에 처음에 이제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꼭 이거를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이건 우선은 산호초 보호 제품이에요. 그래서 바닷가에서 썼을 때도 좀 착한 성분으로 유명하고 이건 좀 픽싱이 되는 느낌이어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두 개는 이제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나 바닷가에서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께 진짜 추천드려요. 제 돈 재산입니다. 제 돈 재산입니다. <laughs> 그 다음 제가 이번에 인스타그램에서 샤이샤이샤이 광고를 받았었거든요. 제 동생이 이걸 빌려줘 이래서 여기에 발랐는데 바른 부분은 아예 안 타고 안 바른 부분이 너무 타가지고 얼룩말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다는 걸 느꼈고, 진짜 신기한 게 이런 스틱의 제형이거든요. 어, 저 이미 많이 써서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게 발랐을 때 아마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라간 영상 보면 이렇게 바르는 게 나올 텐데 물이 떨어져도 살짝 방수 처리되는 느낌처럼 되거든요. 기능이 진짜 좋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선 스틱 그리고 이 두 개를 진짜 많이 씁니다. 근데 정말 신기한 거는 이것도 워터프루프 스틱인데 산호 보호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개 다 바닷가에서 쓰시기 정말 좋다는 거. 이 세 번째는 우선은 물에 들어가지 않을 때 쓰는 선크림인데요. 이것도 아까 샤이샤이샤이에서 받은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써보고 놀래서 몸에 막 진짜 많이 발랐어요. 진짜 촉촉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건성이거든요. 물에 들어간 활동이 끝났다면 촉촉한 걸 쓰거든요. 이게 진짜 부드럽게 발려요. 만약에 다 쓴다고 하면 이거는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데 아크웰 제품인데 흑미 수분 선크림이에요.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아는 분이 그냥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 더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진짜 촉촉하고 크림 바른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화장하기 전이나 아니면 그냥 생얼로 나가야 되는데 다 귀찮다 하면 이렇게 촉촉한 선크림을 씁니다. 이것도 진짜 좋아요. 자, 마지막 제품은 멘톨로지의 이제 슈퍼 쿨 선블록입니다. 이것도 제가 보홀 놀러 갔을 때 지인 거를 빌려서 썼는데 너무 좋아서 제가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얼굴에 바르면 살짝 화해져요. 그래서 쿨링 효과가 있어서 막 육 도 감소된다고 써있는데 저는 그거는 잘 모르겠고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이것도 바닥까지 생각하는 착한 성분이라고 해가지고 산호초 유해 성분이 무첨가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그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뭐 프리다이빙을 가거나 아니면 바다 수영을 할 때 이런 제품들을 찾아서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두 통째 쓰고 있는 건데 좀 뻑뻑하게 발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엄청 묽어요. 그래서 물놀이하고 나와서 밖에서 이제 태닝을 하거나 저도 선크림을 바르고 태우는 편인데 이렇게 크림 제형을 발라서 태우면 훨씬 이쁘게 타거든요. 저는 이제 여섯 가지 제품을 사용을 하거든요. 워낙 여름에 물놀이도 많이 다니고 하다 보니까 한 시즌당 거의 스무 개는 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제가 한번 사이판 촬영을 갔다가 수염이 한번 생겼어요. 그게 색소 침착이 일어나서 바닷가에 들어갔다 나와서 이쪽에 코를 풀거나 입을 만지니까 이쪽이 아예 새카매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피부과 치료를 받았어서 그때부터는 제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선크림을 진짜 많이 덧바르는데, 여러분도 하나 아셔야 될 거, 선크림을 물놀이 시작하기 전에만 바른다고 하면 효과 못 보십니다. 계속 덧발라 주셔야 돼요. 특히나 코, 그리고 인중, 그리고 볼, 이마, 그리고 어깨 이쪽 있잖아요. 여름에 물놀이 가셨다가 여기 화상 입어서 고생하시는 분 진짜 많거든요. 여름철에 좋은 성분인 선크림 사용하시면서 또 자기의 피부, 자신의 피부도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름에 이제 오랜만에 만나서 밖에서 찍으니까 땀이 매우 나는데요. 여름철 잘 즐기시고 곧 또 만나요. 안녕.